쓰리콤보.
자, 여러분들, 귀뚜라미 ASMR.
야, 귀뚜라미 보일러 설치. 춥다.
아니, 무슨 드립이야. 형 고생했어.
웃겨 드립.
이거 양교 얼굴에 정확히 보여야 된다.
아, 무서운데 너가 보면 안 돼.
내가 볼까?
내가 찍을래.
말 잘 들어야 돼. 이 벌레 같은 인간아.
예. 밥 사주세요.
뚜껑 닫아.
예.
나온다 나온다. 형, 이거 우선 숨겨.
어?
아, 내가 제갈량이 두 대로 지금 할 테니까 숨기라고.
어 추워.
야, 시간이 몇 시야?
나 저기 갔다 왔잖아.
어디 왔는데 네가?
야,
나 드릴 가져오라며. 너 드릴 가져왔잖아.
드릴 가져오는 게 뭐 두세 시간 걸리냐?
아니 가져오라며. 가져오라 해서 가져왔잖아.
드릴 사는 게 낫겠다.
와 진짜 형들 왜 그러냐? 동생 왕따 시키지 마. 형들 왜 쿵짝 맞아가지고 동생 왕따 시키면 기분 좋아요?
야, 나는 넉가래로 요 앞에 마당에 눈 다 쓸었어. 한 시간 동안. 쌍놈의 새끼가.
그러니까 욕을 해 그냥. 그럴 거면. 그러니까 욕을 하라고요. 때리던가. 야 형, 내가 여기 구하고 컨테이너 구하고 이거 컨테이너 다 하고 형 내가 해가 추운 날에 여기 다 옮기고 나도 솔직히 할 말 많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들이 침대랑 이런 거 정리하는 거 싹 하는 걸 해.
아, 구한 김에 네가 침대 있는 거 싹 가져와 침대.
에? 형 가서 구해요.
나는 밖에서.
당근마켓으로 해가지고 공짜 있는 거 다 구해요. 지금 용달 불러가지고.
아, 시끄럽고 나는 뭐하냐? 아씨.
일어나봐 빨리.
너무 말른데.
왜 날 치는데? 왜 날 치는데?
형, 우리 밥이나 먹고 오자.
너 있어 여기 그러면 쉬고 있어.
안돼 형, 지금 빨리 정리하고 해.
아니, 우리 안 먹었다니까.
정리하고.
넉가래랑 다 하고.
난 네 기다리다가 밥 안 먹었어. 같이 먹으려고.
아, 너 쉬고 있어 그래.
아 정리하고 밥 먹어.
추어탕 먹고 올게.
정리를 내가 밖에 다 해놨는데 뭔 개소리야.
밖에 추우니까 추어탕 먹고 올게.
아니야, 정리하고 밥 먹어. 아 맨날 왜 나 혼자 놔두냐. 시켜서 먹어. 내가 시켜줄게.
아니야. 시키면 또 아니 배달팁 들어서 안 돼.
왜 배달 안 와?
가자 형. 야, 좀 쉬고 있어 그러면. 저 새끼는 진짜 정신 제일 못 차렸어요. 예, 진짜 정신 못 차려.
아하, 왜 그래?
저 새끼 뭐해?
들어가자 이제. 너 잘 부를 수 있어.
아, 야, 너 택배 네가 시켰어? 어? 어? 야, 이거 택배 네가 시킨 거냐고?
아니라고.
뭐야 이거?
뭔데? 저 뭐야? 정신 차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진짜 가만히 있어봐.
일로 와보라고.
하지마, 진짜로.
일로 와보라고. 내 치울 테니까 앉아.
하지 말라고!
가만히. 진정해, 진정해.
진짜로, 진짜 위험해.
진정해.
뭐 이거 가지고 겁내고 그러냐, 벌레 같은 녀석아.
하지마,
아, 괜찮다고.
가만히 있으라고!
자, 여러분들, 현홍이가 <laughs> 갑자기 사무실을 또 우리 아지트 생겼다고 인사하러 온다고 해서요.
어어어.
야, 이걸 또 귀한 손님 모신다고 다 또.
야, 좋은 차에 왔고 개박살나 있고요.
어? 귀한 손님 온다고 이렇게 모시고.
차 대 일단. 무슨 말이 많어. 무슨 지가 귀한 손님이래. 넌 손님 아니여.
뭔데요?
선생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쓰리콤보 아지트 또 처음.
아이고, 반갑습니다.
야, 여기야? 아, 존나 어둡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반가워요.
고생했어요. 자, 이제 내 스튜디오가 이제 또 이렇게 완성이 됐으니까.
반가워요.
뭐, 왜 이래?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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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 없어.
야, 선물.
뭔 선물?
빈손으로 왔어? 빈손으로 왔어?
형 코털이 났대.
그것만 얘기해봐.
코털이 지금 <laughs> 여기 입술에 붙어 있거든?
아니, 그건 그렇거든.
아니, 나는 인터넷 주문하려고. 나 지금 급하게 온 거잖아,
뭐?
야, 근데 빈손으로 왔어 진짜로?
사실. 아니, 그러니까 급하게 온 거기 때문에 내 인터넷 주문을 할게.
지금 네가 오는 건 안 중요해.
그럼 선물이 중요했던 거야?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니, 그러니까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내가 조사를 하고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럴 수 없잖아, 그지? 뭐가 필요해? 말을 해봐.
내일 다시 와. 가자.
들어와, 들어와, 일단.
아니, 그래도 왔는데 구경 한번 할게. 야, 뭐야?
자, 짜라라라라, 야후.
보자, 보자. 아, 야, 지리네.
<laughs> 깔끔하지요.
야, 뭐야, 이게?
<laughs>
오.
참고로 얘기하면 한 개도 없어.
야,
왜냐면 오시는 손님들마다 한 개씩 받아가지고 채워놓을 예정이라서.
그러면은 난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컴퓨터 할 수 있게 테이블을 하나 할 수 있게 테이블
컴퓨터를 아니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를 할 수 있게 테이블.
컴퓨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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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퓨터.
컴퓨터는 다들 있잖아. 이 테이블
너 지금 피 터져 나한테 조 터져.
아니, 그게 아니라 무슨 컴퓨터를 사달라 그래. 나 그 정도 못 벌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테이블 이케아에서 좋은 걸로 하나.
우선은 형 오늘 시간은 많으니까 서서 협상을 하자.
아 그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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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우선 앉아.
아니, 와서 구경을 시켜줘야지. 무슨 오자마자 이러고 있어.
아무것도 없어 지금.
자, 여러분들 한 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은 말이죠, 모름지기 인간의 도리가 있어야 됩니다. 철욱이 형 양교가 도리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저한테 벌레로 참교육을 당했는데, 황현홍 이 자식이 오자마자 빈손으로 왔다. 처음 왔는데 빈손으로 왔다. 처음 왔는데 빈손으로 왔다. 그거는 저는 절대 참을 수가 없는 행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황현홍도 바로 벌레 폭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기 지금 쓰리콤보 사무실을 놀러 왔는데 또 여러분들께서 커피를 또 이렇게 또 주네요. 또. 아, 좋습니다.
너 아이스 아메리카노지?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여기 아메리카노.
아이스.
반갑습니다. 현홍아, 우리 밥 먹으러 갔는데 빨리 나와.
아, 진짜 이거 해줘. 해줘.
다음부터 빈손으로 오면 뒤진다. 가자.
아, 제발. 아, 제발. 아, 빨리.
무전무죄 무전유죄다.
아니, 진짜 이거 손 내가 죽였다고. 빨리 아, 나. 불어줘. 아, 씨,
야, 마스크 귀뚜라미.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